자, 그럼 도함수의 정의가 어떻게 되는데? 오, 큰일 났다. 야, 씨. 도함수의 정의가 어떻게 돼? 뭐야?
오야. 아우야.
어? 도함수의 정의가 어떻게 돼?
도함수의 정의는요.
f prime x는 어떻게 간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네.
에프엑스.
limit h가 어디로 때?
제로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때 됐지? 이해돼?
네.
저 이제 에프엑스가 봐봐.
아.
서진아, 한 번만 더 하면 마스크 두 개 씌운다.
네. 네?
자, 조용히 시켜야 좀.
아니. 아니.
야, 에프엑스가 누구? 이의 x승, a의 x승, 그다음 누구? ln x 로그 얼마? ax. 이 네 개를 씌우겠다.
네.
그래.
네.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fx 더하기 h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이엑스라고 하면?
이엑스.
그래. 아니, x 자리 왼수 자리 뭐가 들어가고 이 멍청한 그래, x 플러스 h 들어가잖아.
x 플러스 h. 네.
그럼 이에 뭐가 돼?
x 플러스
이에 x 플러스 h 빼기 얼마?
이엑스.
괜찮아?
네.
그럼 이엑스로 묶여 안 묶여?
묶여요.
네.
묶여?
네. 이게 h 마이너스 일
h 이엑스로 묶으면 이에 h 마이너스 얼마야?
오.
일이야?
네.
네.
저기 있네.
저게 일이에요.
네.
오.
됐어?
네.
그래서 도함수 어떻게 된다고?
이엑스.
이엑스.
아, 이엑스가 된다.
아하.
됐지?
네.
맞지?
네.
자, 저 이제 x 자리에 fx 자리에 누구 들어간다고? ax 들어가면, 그치?
네.
맞지? 왼쪽에 있는 식에 이만 a로 바꾸면 돼?
네.
아, 이쪽에 있는 식에 a만 바꾸면 되냐고?
네.
밑을.
그러면은
ln a가 곱해진다.
그렇습니다.
괜찮아?
네.
맞아?
네.
그럼 요 놈이 뭐라고?
요놈.
놈이 뭐라고?
엘엔에이.
알아나.
됐어?
네.
맞아?
네.
이해돼?
네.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이제 누구라고?
lnx.
엘엔엑스면 어떻게 돼? 맞지? x 더하기 h 들어갈 거 아니야?
네.
맞냐? 그럼 ln 얼마?
x 플러스 h.
마이너스 얼마? ln 얼마?
lnx.
lnx. 자, 위에 로그 계산 가능해 안 해?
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해?
네.
그러면 빼기니까 뭐로 들어가?
나누기.
나누기 들어가지?
네.
맞지?
네.
그러면 어떻게 돼? h로 나누라는 얘기잖아 지금.
네.
괜찮니? 아이, 글씨 이렇게 돼.
x로
h로 나누면, 아, x로 나누면 x로 나누면 일 더하기 x분의 뭐야?
X분의 H.
괜찮아?
네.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야, 얘 영으로 가는 거 보여? 에이씨, 왜 또
음.
네?
영으로 가는 게 보이냐고.
네.
왜 h가 영으로 가면 영이지, 그치?
네.
네.
맞죠? 그럼 얘 무슨 꼴이 있어야 돼?
네.
요 앞에가
역수꼴.
역수.
역수꼴이 있어야 되지, 그치?
네.
네.
맞아 안 맞아? 누가 없어?
X.
그래, x가 없어.
음.
음.
그럼 x분의 일로 이렇게 나눠주면 괜찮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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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돼?
네.
네.
그러면 요거 싹 계산한 게 얼마야 얘들아?
일.
일.
그러면 역수 이거라 이거야.
와우.
오.
괜찮아?
네.
좋아. 그러면 이제 로그로 바꾸면 어떻게 돼?
음.
로그 에이엑스가 되면
로그?
네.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맞죠?
맞아요.
저 ln 자리 다 뭐로 바뀌면 돼? 아, ln 자리 뭐로 바뀌면 돼?
오렌지.
로그
로그.
그래, limit h가 영으로 할 때 h분의 일에 로그 a에 얼마?
A.
일 플러스 x분의 h. 괜찮아?
네.
네.
그럼 얘가 뭐로 바뀐다고?
ln A분의 ln.
ln a분의 ln 이렇게 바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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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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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에 얼마 곱한다고? x를 곱하고 나눠주면 괜찮아?
오, 네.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맞아요.
맞아요.
아까 얘들아 요 계산이 요게 얼마라고 얘들아? 요, 요 동그라미 일이지?
에?
네?
그 반대예요.
아, 쏘리, 반대네. 요만큼이 얼마라고 얘들아? 일이지?
일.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미분값이 얼마 된다? x분의 일에 ln a분의 일이 된다.
오,
그렇군요.
자, 정리하세요.
그렇군요.
상상도 못했어요.
이거 어디다 정리해요?